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, 태블릿 PC 사용이 왜 좋지 않은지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수면 방해입니다. 스마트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. 멜라토닌은 잠을 돕는 호르몬이기에 블루 라이트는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. 둘째, 뇌 각성입니다. 게임, SNS, 동영상 시청은 뇌를 활성화시켜 잠을 방해합니다. 흥미로운 콘텐츠는 뇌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. 셋째, 시력 저하입니다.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 기기 사용은 눈의 피로를 증가시키고 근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에게 주의가 필요합니다. 잠들기 전 스마트 기기 사용은 수면 방해, 뇌 각성, 시력 저하를 유발합니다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 기기 사용을 자제하고 책 읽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.